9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역대하 9장 13절로 31절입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요. 그 외에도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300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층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12사자가 있어 그 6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3년에 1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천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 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붙듭니다. 말씀 속에 있는 지혜로, 또 말씀 속에서 멀리 바라보는 시선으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솔로몬의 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보면 솔로몬의 부를 보여주는데, 먼저 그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666달란트입니다. 거기에 이제 무역을 활발히 했고요. 그리고 금방패 200개, 또 작은 금방패 300개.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솔로몬이 나타날 때 사방의 사람들이 금으로 방패를 들고 그를 둘러쌉니다. 그리고 햇빛이 비칩니다. 그럼 아마 반짝반짝할 겁니다. 사람들이 감히 솔로몬을 바라보기도 힘들 정도의 그 화려함이 넘칩니다. 그리고 그가 앉아있는 보좌는 상아 보좌로 만들었는데 층계가 6층계가 있습니다. 각 층계마다 두 마리의 사자 모양의 동상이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그리고 그가 마시는 그릇도 금그릇. 거기에 아라비아부터 다시스가 지중해 끝에 있는 스페인이거든요. 거기까지 무역을 통한 각종 진귀한 물건들, 식재료들. 그의 부가 대단했죠. 전도서에 따르면 그는 다 가져본 사람입니다. 권력도 가져봤죠. 또 각종 진귀한 것, 또 금은 보석, 또 각종 귀한 식재료, 또 아름다운 정원부터 또 음악을 다루는 사람들까지. 거기에 지혜까지 있었습니다. 정말 다 가졌죠. 22절과 23절을 보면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 보기를 원하여. 사람들로부터 인기도 있었고 지혜도 있었고 부도 있었고 명성도 있었고. 이제 가끔 이제 이런 내용을 읽어보면, 야, 그런 사람은, 그런 인생은 어떤 기분일까? 그런 부를 가지고 그런 지혜를 가지고 그런 명성을 가지면 도대체 어떤 마음일까? 어떤 기분일까? 여러분도 그런 생각이 오십니까? 수빅에서요. 수빅에 있을 때 이제 건축을 했는데, 이제 하루 일당 800페소였는지 900페소, 좀 사실 로컬 분들보다 좀 더 많이 받았죠. 그분이 이제 공사 책임자였거든요. 공사 책임을 하시는 분의 댁에 한번 제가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왜 어떻게 갔냐 하면 뭔가 짐을 옮겨야 되는데 오토바이를 옮기기는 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차로 한 번에 옮겨 드린 거예요. 마을 입구 정도에 가니까 저는 이제 집이 거의 다 완 줄 알았는데 거기서부터 한참 들어갔거든요. 창문을 내리더라고요. 에어컨을 켜고 있었는데 창문을 내리더니 그때부터 지나가는 모든 사람한테 인사를 다 하는 거야. 또 저기 있는 아줌마한테도 사람을 부르더니 인사를 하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물어보진 않았지만 그냥 느낌상 제 생각이 맞는지 모르겠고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이 차를 타고 가면서 은근히 사람들한테 자랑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 느낌이 그랬다라는 겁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다 불러요. 어이 어이 그러면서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분 댁에 갔는데 전형적인 로컬 집이에요. 양철 지붕에 또 좁은 입구, 안으로 들어가면 캄캄하죠. 그리고 페인트 칠이 되어지지 않은 그냥 벽돌 말고 그렇게 구멍 뚫려 있는 할로블록이라 하죠. 그 블록만 이제 쌓아져 있는 집. 덮고 그 페인트 칠이 거의 안 돼 있더라고요. 다 블록만 있더라고요. 좁은 통로. 거기에 또 사람은 할머니도 계셨고, 그때 제가 봐도 조카들도 있었고, 그 좁은 집에서 참 많은 사람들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선교센터 건축을 책임지는, 그 이제 건축을 했던 분이거든요. 센터가 참 컸습니다. 그렇게 멋지고 큰 센터를 지으시는데 그분의 댁은 페인트 칠도 되어지지 않는 로컬 마을에 계셨던 거예요. 거기에 또 되게 좁은 공간에서 많은 사람이 살았고, 제가 이제 그때 선교사였거든요. 근데 그분의 눈에 저가 어떻게 보였을까요? 부자로 보였을 겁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저는 그때 당시 이제 선교사라는 이름으로 스스로 가난하다, 힘들다, 늘 이제 그런 고민이었는데, 그분의 눈에는 저 사람은 차도 가지고 있고, 저 넓고 쾌적한 집, 저 넓은 데서 몇 명 살지도 않고, 아니 그분 기준이면 그 정도 집이면 100명 살아야 돼요. 그 넓은 공간, 쾌적한 환경, 또 차도 있고. 지구상의 80억 인구 중에요, 개인적으로 차를 가지고 있는 비율은 10% 정도입니다. 그러면 한 8억 정도 되겠죠. 차는 훨씬 더 많습니다. 많은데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버스도 있고 트럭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거 빼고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비율이 한 10% 정도라고 보는데, 80억 중에 8억, 그럼 72억은 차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부분의 차도 도시 중심의 그런 곳에서 이제 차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지구의 22억 명은 지금도 깨끗한 식수를 마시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제 부자 이야기가 나오면 마음에 나는 아니지요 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는 부자가 아니지요. 사실 뭐 솔로몬에 비하면 그런 부는 아니지만 우리도 부자입니다. 솔로몬만큼 아니라서 그렇지 누군가의 눈에는 우리도 이제 부자로 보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솔로몬의 끝을 잘 알죠. 금으로 된 방패로 자신을 지키고, 금으로 된 높은 보좌에 앉았고, 금으로 된 그릇으로 밥을 먹고, 또 세계 최고의 산의 진미를 먹었고. 그러면 그의 인생이 정말 특별했을까요? 아, 그 사람 뭐 앉아있는 것도 금이고 먹는 그릇도 금이고, 그럼 정말 특별한 인생 아닙니까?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프랑스 하면 요리의 천국입니다. 뭐 그건 아시죠? 프랑스 요리가 유명하잖아요. 또 프랑스 하면 절대 왕정국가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프랑스 궁궐의 요리사는 그렇게 많이 스트레스로, 이런 표현 써서 그런데 자살을 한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이유는 왕이 어떤 요리를 갖다 줘도 맛있게 먹지 않으니까 요리하는 사람 맨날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죽었대요. 아니, 그렇게 많은 산의 진미를 가지고 있는데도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맛없다, 안 먹는다, 못 먹겠다. 이걸 날 먹으라고 주는 거냐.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간의 몸은 자족할 때 만족할 수 있는 몸으로 디자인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여기 귀한 랍스터가 있어요. 귀하죠. 스테이크, 그 뭐라 하죠? 와규. 얼마나 귀해요. 자, 지금부터 와규를 구워줍니다. 한 덩어리 구웠습니다. 아유, 맛있죠? 또 한 덩어리 구웠습니다. 아이고, 맛있죠? 또 구웠습니다. 맛있을까요? 자, 점심때 됐습니다. 또 한 덩어리 구웠습니다. 두 덩어리 구웠습니다. 세 덩어리 구웠습니다. 맛있을까요? 저녁이 되었습니다. 또 구웠습니다. 또 랍스터도 구웠습니다. 다 구웠습니다. 맛있겠습니까? 몸이 그래요. 어떤 음식도 배가 차면 맛이 없어요. 힘들어요. 오히려 많으면 부담스러워요. 소화도 안 돼요. 반면 이제 배고픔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먹는 그냥 쌀밥에 김치만 있어도 산의 진미가 부럽지 않죠. 정말 다이어트 하시는 분은 아시잖아요. 밤에 밥에다가 물 넣고 끓여가지고 흰죽에다가 간장에 깨소금 뿌리고 고춧가루 좀 넣어가지고 그것만 먹어도 얼마나 맛있습니까? 이제 자족할 때 그때 이제 맛도 제대로 맛을 느끼는 거예요. 제대로 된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배고픔이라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넘침 속에 넘침, 또 넘침, 넘침. 그 다음부터는 그것이 감각이 없는 것이죠. 솔로몬에게 금이라는 것이 우리가 바라볼 때 어이구 금이네. 솔로몬에게 모든 게 금으로 되어 있는데 어이구 금이네 했을까요? 그냥 쇠붙인 거예요. 쇠붙이. 사람은 그렇다니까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마치면, 제가 뭐 앞에 이제 우리 자동차 타고 가면서 이제 그 이 아저씨 얘기했잖아요. 저는 그날 놀란 게, 야, 이 아저씨는 이 동네 사람을 다 아는 거예요. 제가 입구부터라고 했잖아요. 꽤 멀리 들어갔거든요. 그 지나가는 사람 다 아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지만 앞집, 옆집, 뒷집 아십니까? 몇 명이나 아시는데요. 엘리베이터에서 몇 분하고 인사 나누십니까? 그러면 누가 이 땅에서 의미 있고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겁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단지 물질만 가지고 나눌 수 없는 거죠. 그 아저씨가 훨씬 인생을 의미 있게 사는 거 아닌가요? 정말 많은 사람들하고 함께 더불어 사는 거 아닌가요? 네, 단지 보여지는 이런 것만 가지고 평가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자족할 때 만족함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붙듭니다. 우리로 자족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만족은 넘침과 넘침과 넘침이 아니라 부족함 가운데서 감사하는 그 마음속에서 옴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 앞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자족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